자, 오늘 사용할 포켓몬은 요가램입니다. 특성 순수한힘, 물리공격의 위력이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엄청난 강력한 힘을 보여줍니다. 성격은 명랑이고요. 노력치는 공격 스피드에 좋습니다. 자, 테라스탈은 저는 격투를 썼는데 개척하기 자리에 테라버스트를 쓰고 다른 테라스탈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개척하기를 하게 되면 스피드가 올라가기 때문에 스윕력은 확실히 올라갑니다. 자, 도구는 기띠를 껴주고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대 파티 진짜 좀 역겹긴 하네요. 일단 사용수 파티입니다. 일단 속이기. 아! 레드카드 형태. 오, 오히려 좋아. 이거 일단은 뺄게요. 솔직히 원콤을 낼 자신이 없어요. 저 특성 때문에. 아, 스텔스로 오히려 좋아졌습니다. 일단 빠르게 그냥 격투테라 쓰고 최대 딜로 찍어 누를게요. 순수한 힘으로. 왜냐면 시간 냅두고 뭐 개척하기 쓰다가 또 날려버리기 맞으면서 또 게임 어지러워지거든요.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유입니다. 자, 스피드는 느리지만 자, 요가램 기띠로 버텨주시고요. 이게 좋은 거죠. 그리고 발꿈치 찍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용수가 악랄한 녀석들이지만 전체적으로 악타입이다 보니까 어? 뭐라? 그렇지! 부가효과 개꿀. 자, 여기서는 요가램 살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맞다. 그러고 보니까 스텔스록이 깔려있잖아. 나 무슨 짓을 한 거지? 바다야, 정신 안 차려? 그렇지! 차에 사실상 이 킬. 아, 이러면 왜 뺐지? 뭐 어찌됐든 간에. 그리고 파오젠이에요. 바다야, 집중 안 해? 스텔스록이잖아. <laughs> 죄송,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야근을 끝마치고 온 야근 용사기 때문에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요가램 좀 괜찮지 않나요? 냉정하게 저는 딜은 진짜 끝장나요. 이게 순수한 힘이다 보니까 딜은 확실합니다. 자, 일단 워시 로토무입니다. 음, 로토무? 자, 우선 속이기. 먹밥 확인. 이러면 스카프 트릭은 의식을 안 해도 되겠죠? 이러면 에이치에이비 형태 깨뿔까지도 예상을 하긴 해야 되는데, 자, 일단 한번 볼게요. 리플렉터, 어, 벽도 있기 때문에 안 뺐습니다. 로토무 들어갑니다. 오도리도리. 아하.
와우, 딜보소. 급소샷 개꿀. 그리고 사녀의 박치기로 마무리까지 하겠습니다. 이게 개척하기를 받으면서 스피드 일 랭크 올리는 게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빠르모트 이거 되살리겠는데? 근데 이 친구가 특성이 S급입니다. 순수한힘. 물리기술의 위력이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자, 정확성격. 하지만 기압에 뛰기 때문에 이걸 버텨낸다는 거죠. 이러면 게임이 사실상 끝났죠. 아, 이런 씨, 맘마드가 먼저 나오네. 아, 이거는 변수인데요. 교체 예측하고 스텔스록스나 일단, 일단 한 대 때릴게요. 어차피 이 친구 지구력이 오르더라도 뒤에 대비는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아, 울맷이네. 이런 기띠가 깨진 게 조금 커요. 역시 스텔스록이죠. 이래서 교체를 안 한 겁니다. 일단 빼주고, 자, 마스크 하나 나갈게요. 아, 이런 씨. 아, 다시 요가람이다. 큰일났다 이거. 이러면 이제 작전 변경이에요. 그냥 때려야 돼요. 발꿈치찍기. 아, 발꿈치찍기 딜 좀 괜찮은데? 부가효과는 좀 터지지. 아. 어? 철벽? 일단 이러면 바디 프레스를 쓰더라도 이거는 교체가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철벽 한 번 더 쓰면 좀 짜증나서. 아, 이런 씨. 아, 아니 상대 보면서 하니? 뭐하는, 뭐야 이거. 울부짖기를 바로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내 말이 맞지 상대야. 울부짖기 해봐. 울부짖기 했다가 마스카나 나온다. 어? 울부짖기를 써? 오히려 좋아. 제발 마스카나, 제발 뽑기, 제발. 그렇지. 이러면 잡았어요. 아, 저 딩로, 저, 저, 아, 딩로래. 저 맘마드 저거 완전 딩로 그 자체네. 와, 나이씨. 일단 맘마드 잡아주시고요. 근데 피해가 너무 막심합니다. 포켓몬들이 다 상했어요 지금. 아, 이거 저거다. 어? 아, 나 진짜 심리전 개말리네 진짜. 아니 난 무조건, 아 진짜 심리전 계속 말리네. 아니 내가 생각이 너무 많나? 자, 샤미드까지 잡아주시고요. 오리르바. 아, 류턴. 야, 넘치는 시 형태야. 오케이, 확인.
그리고 요가램. 아, 어, 힘없수는 조금 변수인데? 자, 격테라까지 써서 공격력은 일 랭크 떨어졌지만 충분히 잡아내죠. 이게 순수한힘의 힘이에요. 딜 보이시죠?
그리고 십일 화에서 모두가 기다리는 포켓몬이 등장한다고 하는데 피존투 나올 수도.
피존투가 나온다. 음.